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포치과 원장 김용식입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성실하다는 거겠죠. 그리고 최선을 다한다는 거, 그러면서도 데이터에 입각해 갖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, 항상 꾸준하게 최선을 다하는 거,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이제 보철을 전공을 했고 미국에서 또 임플란트 수련을 좀 받았습니다. 서브 스페셜티로 악안면 보철, 턱관절 분야를 또 전공을 했습니다. 저희 치과의 이제 특징은 뭐냐면은 장기간 잘 관리가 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, 조금 기본 과정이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장기간 관리가 잘 될 수 있고, 문제가 생겼을 때도 항상 제거를 해갖고 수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임플란트 시스템을 치료하는 게 저희 치과의 특징입니다. 맞춤형 임플란트라는 거는 이제 연령별로 사실은 이제 그 need가 좀 틀립니다. 젊은 환자는 주로 이제 외상을 입든지, 그래서 심미적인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나이 드신 분은 이제 심미적인 것보다는 기능적인 거에 따라서 임플란트 종류가 틀려지고 보철 종류가 틀려집니다. 데이터에 많은 논문에 근거를 해갖고 치료 방법이 과학적인 치료 방법을 써갖고 성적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항상 최선의 노력을 해서 최선의 결과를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중요한 상담 원칙은 뭐냐면 환자의 언어를 과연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지, 과연 뭐가 불편하고 어떻게 진료를 해야지 이분의 불편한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건지, 환자한테는 항상 정서적으로, 심리적으로 안정을 줄 수 있는, 위안을 줄 수 있는 치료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